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3일 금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열왕기하 6장 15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눈을 열어 보게 하소서, 눈을 열어 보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 계속해서 아람 군대가 엘리사를 잡으려고 보낸 그 아람 왕이 보낸 군대가 엘리사가 머물던 도단이라는 성을 에워싸고 있는 모습으로 오늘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엘리사의 종, 그 사환, 종이 나가서 보더니, 아, 우리가 이제 큰일 났다. 불말과 병거와 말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다. 이렇게 말했을 때 엘리사 선지자가 우리가 그들보다 더 많은 군대를 지금 거느리고 있으니까 걱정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 종의 눈에는 전혀 보이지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눈에는 하나님의 군대, 오늘 여기 표현으로는 불말과 불병거, 뭐 불을 내뿜는 말과 불이 막 붙어있는 그 수레들이 자기 주위에 막 꽉 차 있다는 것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영적인 세계에 이 눈을 뜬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이 지금 우리가 보이는 이 세계는 우리가 가진 육체적인 눈으로 보는 세계이지만 오늘 엘리사가 말하는 기도하여서 그 종의 눈을 열어서 그 영적 세계를 보게 하니까 동일하게 눈을 뜨는 것을 보게 됩니다. 17절에 보면요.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그러니까 청년의 그 종, 어린 이 선지자 제자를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엘리사처럼 영적 눈을 열어서 보니까, 이 영안이 열려서 보니까 자기 주위에 또 자기 선생 엘리사 주위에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 군대도 친히 못하도록 하나님이 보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이 육체적인 힘과 능력과 군대들을 보지만 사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군대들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 부리시는 천사들, 전쟁에 능한 천사들, 또 찬양에 능한 천사들, 또 하나님의 그 말씀과 또 말씀의 사역자들과 성도를 돕는 그런 돕는 영으로서의 또 천사들, 하나님의 세계에 무궁무진하게 아주 그 군대와 군사들 뿐만 아니라 각종 그 직위와 또 신분에 따라서 이 천사들이 있는 건데, 오늘은 이 군대 이 천사죠. 불말과 불병거가 그들을 지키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세계에 눈을 뜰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구약 시대처럼 눈으로 직접 영안이 열려 그것을 보지 못하더라도 이 성경의 약속과 또 성경의 세계를 잘 보면서 우리 곁에 이미 영적인 세계가 함께 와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마치 문을 열고 이 방에서 저 방으로, 또 큰 방에서 거실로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가듯이 우리가 영적인 문을 열고 보면 우리 곁에 이미 같이 공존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특별히 하나님이 물론 성령과 말씀으로 지키시지만 하나님의 군대들이 여러분들을 지키고 있어요. 여러분의 인생과 또 개인적인 삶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사업과 여러분의 직장과 더 나아가서는 우리나라와 민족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일반적인 사람들은 전혀 못 느끼고 그냥 일상을 매일매일 자기 계획대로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좀 떨어져서 영적인 눈을 열고 보면 이 세상에 일어나는 전쟁과 또 기근과 또 이러한 어떤 환난들이 모두 하나님의 세계에서 결정해서 일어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 말씀을 묵상하는 이유는 우리 자신과 이 세상에 대한 영적 통찰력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근거로 오늘날 우리나라를 지키고 있고 또 더 나가서 이 세계가 아직 멸망하지 않도록 유지시키시는 분이 누구신가? 바로 하나님의 이 세계에서 결정하시고 아직 지키시고 또 우리나라를 군인들도 물론 지키지만 영적인 불말과 불병거로 우리나라와 민족을 지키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 기도처럼 그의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의 눈을 열어서 우리들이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것이 있다면 전혀 무서워할 필요가 없고 하나님이 그 세계에서 이미 우리를 승리케 하시기로 작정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이 사람들이 이 군대를 쳐들어왔을 때 눈이 멀게 해요. 이 종의 눈은 열게 했지만 엘리사가 기도해서 아람 군대의 눈은 멀게 합니다. 거기 보면요. 계속해서 18절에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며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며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자기의 이 젊은 청년 종은 눈을 열어서 영적 세계를 보게 하고 아람 군대는 눈을 어둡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실제적인 이 시력도 어두워졌지만 실제 이들이 판단과 또 이 지각이 둔해졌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오히려 엘리사를 잡으러 왔는데 이 사람들이 엘리사인 줄 모르고 엘리사가 인도하는 대로 가다가 결국은 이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 성 중간까지 옵니다. 아람 군대로 봤을 때는 적진 한복판에서 포위를 당하게 됩니다. 20절에 보면요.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시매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 있더라. 그러니까 자기들의 그 지각과 시각과 감각이 둔해지면서 엘리사가 이쪽으로 와야 된다 하니까 계속 그 군대들이 이 엘리사를 따라갔는데 결국은 사마리아 한복판, 즉 적진 한복판에 포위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주 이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그들은 이 하나님의 사람의 기도대로 눈을 어둡게도 하시고 그들의 눈을 또 떠서 보게 하니까 주위를 둘러보니까 이 사마리아 성 중간에서 자기들이 함락하러 왔던 그 잡으러 왔던 엘리사가 아니라 자기들이 지금 동아리에 든 쥐가 됩니다. 그랬을 때 이스라엘 왕이 엘리사에게 물어봅니다. 이들을 죽일까요? 살릴까요? 이렇게 하니까 엘리사가 아주 놀랍게도 오히려 긍휼과 사랑을 베풀어서 그들에게 풍족한 음식을 줘서 돌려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함으로써 아람 군대가 한동안 이스라엘을 치러 들어오지 못하게 되는 평화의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22절에 보면요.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들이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시며 놓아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오히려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칠까요 말까요 이러니까 엘리사가 우리가 칼과 활로 사로잡은 사람이라도 어떻게 죽이겠느냐. 그런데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하나님 능력으로 이들을 사로잡았기 때문에 사랑을 베풀어서 돌려보내라.
그래서 전쟁이 그치게 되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전체적인 내용을 통해 영적인 감각, 영적인 눈을 좀 뜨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보이는 세상이 다라고 생각할 때는 늘 한계에 부딪힙니다. 그러나 영적인 눈을 뜨고 보면 한계가 없어요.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의 그 능력을 우리의 능력으로 사용할 수 있다니까요. 그러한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에게 영적인 눈, 영적인 감각을 뜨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 곁에 불말과 불수레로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지키고 계심을 정말 깨달아 알아서 모든 일에 승리가 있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